짐의 앞 머리를 조아리거라.
짐의 충고를 무시한 것이냐? 다시 나를 치러 오다니 말했지 않느냐? 그 힘을 쓰면 짐을 쓰러뜨릴 수 있을지는 몰라도 너 자신도 그 힘에 짓눌려 부서지고 말 거다. 그런데 왜? 그런데 왜? 어째서? 그렇게까지 해서 짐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거냐? 네 놈은 목숨이 아깝지도 않은 것이냐?
그야 죽는 건 나도 싫어. 무섭고. 하지만 이제 겨우 너를 사냥할 수 있게 됐어. 그렇다면 난 사냥을 할 거야. 사냥꾼이니까.
이놈, 기어이 짐을 쓰러뜨리겠다는 것이냐? 그렇다면 어디 한번 해보거라. 이 몸은 용이다. 군단의 정점에 선 존재니라. 그 용의 힘을 네 놈에게, 인간들에게, 그리고 모든 차원에 보여주겠노라!
<laughs> 잘했어, 미스틸테인군. 역시 최강의 무기답군.
좀 무섭기까지 한걸. 설마 이 정도로 강력할 줄이야.
너희들 또 왔구나. 이번엔 무슨 일이... 어, 아, 아, 아파. 온몸이 부서져 버릴 것 같아.
음, 아무리 강한 무기라도 그릇이 인간이라면 이 정도인가? 우리의 힘 일부를 받아들인 것만으로도 저렇게 되다니 말이야.
하지만 걱정할 거 없어. 이미 궁전은 옛 용을 버리고 새로운 용을 선택했으니까.
새로운 용이라니? 누굴 말하는 거야?
바로 너 말이야. 용을 쓰러뜨린 자가 궁전의 새로운 주인이 되는 게 규칙이거든.
자, 미스틸테인. 선택의 시간이 됐다. 그러니 어서 말하도록 해. 너도 우리의 힘에 짓눌려서 부러져 버리는 건 원하지 않겠지?
그러니까 우리와 계약을 맺고 새로운 군단장이 되는 거야. 너라면 아주 잘할 수 있을 거라고.
새로운 군단장? 내가 말이야?
그래. 원래 우리의 목적은 배신한 용을 제거하고 이 기회에 너도 부러뜨려 버리는 거였지만 그러기에는 네 능력이 너무 아깝더군. 그래서 계획을 수정했어. 너를 우리 군단의 군단장이자 최종 병기로 삼겠다고 말이야. 자, 그러니까 어서 대답을 들려줘.
그 창으로 우리가 아닌 인간들을 사냥하겠다는 대답을 말이야.
절대로 싫어. 이대로 부서진다고 해도 차원종을 사냥하고 사람들을 구하는 게 내 사명이니까.
사명? <laughs> 시시하군. 고작 그까짓 것 때문에 부러져 버리겠다는 거야?
잘 생각해봐. 인간들은 널 이용하려고만 하고 있다고. 지금의 너는 그들의 도구일 뿐이야.
아니야. 적어도 유정이 누나랑 형이랑 누나들은 안 그랬어. 그들은 미스틸 테인에게 잘 대해줬어. 난 그들이 좋아. 사람들이 좋아. 그러니까 부러진다고 해도 괜찮아.
무기 주제에 사람의 마음을 가져버렸군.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. 여기서 부러져 버려라. 그러는 편이 군단의 미래에도 도움이 될 테니.
잠깐만, 애쉬. 내 생각은 달라. 우리 좀만 더 쟤를 저대로 놔둬보자. 난 쟤가 언젠가는 틀림없이 인간한테 절망할 거라고 봐. 그때가 되면 결국 쟤는 우리 손에 들어올 거라고.
그런 일은 없을 거야. 난 인간을 좋아하니까.
<laughs> 과연 어떻게 될까? 이래 보여도 내가 가만하는 좋거든. 결국 넌 우리 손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. 그러니까 오늘은 이만 돌려보내줄게.
음, 어쩔 수 없군. 내게 줬던 힘은 우리가 걷어가지. 그리고 이 만들어지다만 땅도 우리가 처리해주겠어. 그러니 오늘은 이만 돌아가라. 당분간은 인간들에게 네 힘을 맡겨두도록 하지. 미스틸 테인.
제가 도움이 됐다니 기쁘네요.